본인은 그런 변화를 겪으셨는데 저희가 어쨌든 단톡방에서 희원님도 지금 같이 하고 계시죠?
맞아요. 네, 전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
어떤 효과를 보셨나요?
제가 원래 1년에 책을 읽을 때 한 달에 2권 정도? 그러니까 독서 모임 할 때 한 권에 제가 원하는 한 권을 기본적으로 한 2권 정도를 읽었다면 지금 뭐 코로나 덕분일 수도 있는데 올해 3월, 4월까지만 한 40권 정도?
네네.
응.
좋네요.
근데 이게 하루에 두 쪽을 읽는데 그 인증의 개념도 제가 하루에 한 권만, 한 권에 한 쪽, 두 쪽만 인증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제 스스로가 그 어느 순간 인증을 여러 권을 계속해도 되고 한 권을 아침에 읽었고 또 점심에 또
그러네요.
그쵸.
다른 페이지를
네네네.
예, 맞아요.
읽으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런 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데 뭔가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올해 그러면서 되게 수시로 인증하면서 또 완독을 하면 또 완독 축하해 막 이런 거 막
<laughs> 그렇죠, 그렇죠.
축하
별거 약간
예, 예, 예.
인사가 좋아요.
뽕 맞은 듯이 막 사람들이 또 열심히 또 완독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읽고 근데 그런 게 되게 재밌었어요.
<laughs> 뽕 맞은 것처럼.
맞아요.
그래서 정말 책을 하루에 인증을 막 네다섯 번 할 때도 있었고 그러니까 정말 많은 책을 다양하게 읽는 습관이 됐어요.
네네. 네. 희원님도 이러신데, 보시면, 예, 예.
더 아시죠?
다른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쪽 읽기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변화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가장 좀 기억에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다면요.
봤어요. 기억에 남는 분이 많은데 일단 여기가 반모다 보니까 어떤 분이 살면서 이렇게 충격적인 경험은 정말 오랜만이고 가슴이 뻥 뚫린다는 거예요.
반말 모드.
네.
그리고 계속 들어오고 싶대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예를 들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완독 이렇게 하잖아요. 갑자기 축하 인사가 20개가 쫙 그럼 있잖아요.
<laughs> 아, 멋지다.
그날 완독률 엄청 높죠.
네. <laughs> 예.
그럼 갑자기 어떤 분이 나도 완독해야지.
네.
그러더니 되게 짧은 책을 또 읽고 또 완독, 완독, 완독.
네, 네.
아, 어떤 분은 완독을 쓰지 않아도 안 쓰는 줄 알고 완독을 안 썼는데 <laughs> 완을 붙이더라고 뒤늦게.
근데 저는 만약에 사진으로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페이지를 보고 완독했는지도 알아요. 마지막 페이지 딱 약간 사람의 심리가 마지막 페이지 딱 넘기면서 되게 뿌듯하거든요.
아, 그렇겠죠. 네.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 사진을 딱 찍어. 딱 봤는데 페이지 수가 420페이지인 거야. 완독이구나.
아, 아니, 저 그런 때 있었어요. 완독을 했어. 책을 읽었는데 완독이라는 걸 쓰지 못할 때 아쉬움이잖아요. 그런 아쉬움을.
그 순간을, 네, 네, 네.
예. 다 읽었는데 그 순간에 남기지 못해가지고 또 그 쓰기도 어려운.
그렇구나. 네.
근데 이 완독의 경험이 본인 스스로 해보면 되게 좋은데 여기 이제 축가까지 더해지니까
그치.
다를 것 같아요.
네,
강화되죠.
혼자 읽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힘이 있어요.
저희가 스몰 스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사이트가 나오니까요. 거기에 여러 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참여 코드가 필요한 경우에는 코드도 같이 밝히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얘기 듣고 변화를 원하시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하루 두 쪽 읽기 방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를 드렸는데요. 스몰 스텝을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요즘 들어서 하루 두 쪽 읽기 방을 왜 해야 되는지 한마디로 얘기를 하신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그런 분들에게. 나에게 책 읽기란 어떤 건가요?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읽기의 말들에 이런 구절로 제가 답을 드리고 싶네요. 읽기의 말들 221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나는 한 권의 책을 책꽂이에서 뽑아 읽었다. 그리고 그 책을 꽂아 놓았다. 그러니 나는 이미 조금 전에 내가 아니다. 책이 어떤 분한테는 되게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어떤 분한테는 전부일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책은 절대로 나를 배신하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한마디 한마디가 거의 명언으로 <laughs> 나오시는데요. <laughs>
오리님 같은 경우에는 또 책을 많이 읽잖아요. 근데 책을 선정하는 기준이 있으신지.
사실은 관심 있는 게 생겨서 읽으면 되게 좋아요. 내 안에 문제가 있다든지 인간관계 문제가 있다든지 그렇게 한쪽을 좀 깊게 봤으면 좋겠어요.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어떤 해답을 찾는 방법으로 독서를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신 거죠.
네. 네네.
저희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돼가지고 마무리 질문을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쪽 읽기 방을 하신 지가 지금 한 얼마 정도 되셨죠?
349일째네요.
349일이 됐는데 앞으로 349일 후에는 어떻게 이 독서 모임 두 쪽 읽기 방이 바뀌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세요? 어떻게 바꿔가고 싶으세요?
100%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인증이.
네.
100명이면 100명 인증.
참여자 모두가 인증하는.
그래서 이 시즌 2가 얼마 전이었어요, 불과.
네네. 네네.
저희가 이제 5월 달인가 4월 달에 시작이 됐는데 바로 2-1방을 만드시는 거예요. 100명만 한정을 하겠다.
네.
그 목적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이미 활발한데 왜 방을 변환시키려고 하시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마음이
네네네.
맞아요.
있으셨네요.
전체 참여자가 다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이 가져다 준 가장 큰 변화가 뭐죠? 굳이 왜 책 꼭 읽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거든요. 굳이 책 안 읽어도 잘 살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네요. 제가 좋아하는 은유 작가님의 글쓰기 최전선에 나오는 비유를 약간 바꿔볼게요.
네네. 네.
생의 모든 계기가 그렇듯이 사실 책을 읽는다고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 그런데 전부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역시 책 읽기의 힘을 느끼게 된 순간인 것 같아요. 질문을 받을 때마다 또 본인이 읽은 메모를 통해서 확인해 주신 모습 보고 너무 저도 좀 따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메모 독서부터 해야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그러게요. 예. 이건 부가적인 질문이긴 한데 석헌님에게 스몰 스텝은 어떤 건가요? 한마디로 얘기하신다면.
제 삶의 전환점이죠.
모멘텀이 되는 건 거죠.
네네. 작가님의 글로 얘기하면 드라이빙 포스.
네.
드라이빙 포스의 발견이죠.
네, 네. 저 이렇게 스몰 스텝을 통해서 변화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들으시면서 어떠셨습니까? 액터장님.
저는 최고의 수혜자였던 것 같아요. 정말 두 쪽 읽기 방에서 또 많이 책 읽는 게 습관이 됐고 또 되게 즐거움으로 연결이 된 것 같아요.
네네.
이제는 저한테는 책 읽기가 애쓰는 노력이 아니라 되게 즐거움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방장님이 오셔서 또 소개를 해주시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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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기억에 남는 말이 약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책을 읽기 전과 읽고 난 후에는 다른 내가 되었다라는 말이 특히 기억에 남는데요. 저희 나눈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내용들을 가지고 또 다시 한번 또 석헌님 모시고 얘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저희가 또 계속 뵈야 되니까요. 예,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또 일부에서처럼 제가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laughs> 부탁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석헌님께 너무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뵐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고
감사합니다.
네.
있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